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들, 여러분과 주일 말씀을 나눌 김동환 전도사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초등학생 때 교회를 다니기 시작하면서 지금까지 수많은 동역자들을 만나고 관계를 만들어 갔습니다. 어, 저는 어려운 일을 마주할 때 누군가에게 의지하기보다는 혼자 감당하는 것을 선호하기도 하고 그것이 나름의 책임감을 가지는 것이라 생각하곤 합니다. 그래서인지 오히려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 것도 혼자만의 능력 안에서 멈춰 있을 때가 많았죠. 그러다 해결이 된 순간의 과정을 되돌아보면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수많은 동역자들이 있었고 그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열쇠가 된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혼자가 아닌 공동체 안에서 동역자들과 길을 같이 걸으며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내주신 동역자들을 통해 성장할 수 있게 하는 것이죠. 오늘 말씀은 이처럼 하나님이 보내주신 소중한 동역자들에게 사랑의 마음을 담아 권면과 안부를 전하며 그들과 함께 같은 장소에 있지는 않지만 함께 사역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바울의 인사가 담겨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나의 동역자들에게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로마서 십육 장 십칠 절에서 이십칠 절입니다. 형제들이여, 내가 여러분에게 권합니다. 여러분은 배운 교훈의 역행에 분열을 일으키고 훼방하는 사람들을 경계하고 그들을 멀리하십시오. 그런 사람들은 우리 주 그리스도를 섬기지 않고 자기 배만 채우며 그럴듯한 말과 아첨하는 말로 순진한 사람들의 마음을 현혹합니다. 여러분의 순종이 모든 사람에게 알려지고 있어 나는 여러분으로 인해 기뻐합니다. 나는 여러분이 선한 일에는 지혜롭고 악한 일에는 순진하기를 바랍니다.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탄을 여러분의 발 아래서 짓밟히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빕니다. 내 동역자인 디모데와 내 친척들인 누기오, 야손, 소시바더가 여러분에게 안부를 전합니다. 이 편지를 받아 쓰는 나 더디오도 주 안에서 여러분에게 안부를 전합니다. 나와 온 교회의 집주인인 가이오도 주 안에서 여러분에게 안부를 전합니다. 이 성의 재무관 에라스도와 형제 구아도도 여러분에게 안부를 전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내가 전하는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선포를 따라 그리고 비밀의 계시를 따라 능히 여러분을 견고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이 비밀은 영원 전부터 감춰져 오다가 이제는 나타나게 됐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예언자들의 글로 인해 믿고 순종하게 하시려고 모든 민족에게 알려지게 됐습니다. 오직 한 분이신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영광이 영원 무궁하기를 빕니다. 아멘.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로마에 있는 동역자들에게 마지막 인사를 남깁니다. 마지막 인사의 첫 부분은 권면이었습니다. 동역자에게 남기는 말인 만큼 공동체 안에 분열을 일으키고 훼방하는 사람들을 경계하라는 내용이었죠. 동역자이기에 함께 가야 함을 강조했던 바울이지만 예수님을 섬기지 않고 욕심을 따라 사는 이들이라면 멀리 해야 함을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형제들이여, 내가 여러분에게 권합니다. 여러분은 배운 교훈의 역행에 분열을 일으키고 훼방하는 사람들을 경계하고 그들을 멀리 하십시오. 바울은 분열을 일으키는 사람들을 멀리해야 하는 이유를 그들이 자신의 배만 채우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진리이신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유익을 위해 복음을 수단으로 여긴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러한 싸움들이 영적 전쟁임을 강조하며 공동체를 지키기 위해 결단할 것을 권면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결단과 분별력을 가지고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 사탄을 능히 이기게 하실 것이라는 축복이 담긴 인사이자 선포를 했습니다. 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들, 우리는 교회나 학교 등 많은 공동체에 속해서 살아갑니다. 특히 교회라는 공동체 안에서 우리는 동역자들을 함께 가야 하는 자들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그 안에도 분명히 하나님을 멀리하고 자신의 욕심만을 따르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곳에서 우리의 역할은 하나님을 멀리하는 자들에게 휩쓸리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를 지켜내고 그 중심에 있는 하나님의 진리를 분별력 있게 붙잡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붙잡은 하나님께서 승리를 가져다 주실 것을 믿으며 깨어 기도해야 합니다. 그렇게 우리 주변을 분별력 있는 시선으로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자들을 경계하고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며 나 또한 흔들리지 않도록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성령 안에서 지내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실 승리 안에서 공동체를 이끌어 가실 하나님의 의지함으로 동역자들과 함께 나아가기를 결단하는 우리 새벽나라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바울은 겉면에 이어 하나님의 승리하심을 말하며 동역자들을 축복합니다. 자신의 곁에 있는 동역자들의 이름을 불러가며 로마 교회의 안부를 전하기 시작합니다. 단지 편지의 형식을 지키려 하는 인사가 아닌 그들을 향한 사랑이자 그들을 세워주는 축복인 것이죠. 그리고 로마와 자신의 곁에 있는 동역자들 모두 하나님 안에서 하나로 연결되어 있음을 보여주며 자신이 걸어가는 복음의 여정이 혼자가 아닌 함께 걸어가는 길임을 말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내 동역자인 디모데와 내 친척들인 누기오, 야손, 소시바더가 여러분에게 안부를 전합니다. 이 편지를 받아쓰는 나 더디오도 주 안에서 여러분에게 안부를 전합니다. 나와 온 교회의 집주인인 가이오도 주 안에서 여러분에게 안부를 전합니다. 이 성의 재무관 에라스도와 형제 구아도도 여러분에게 안부를 전합니다. 바울은 동역자들이 서로 멀리 떨어져 있어도 기도로 하나 된 몸이고 그것이 믿음을 지켜낼 연결고리임을 말합니다. 각자의 이름과 역할을 언급하고 그들을 축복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동역자들과 자신을 단단하게 연결하는 진정한 힘이 복음에서 나온다고 이야기합니다. 복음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이 연약한 우리를 강건하게 세워주시며 우리는 그 복음의 능력 위에 서서 복음을 전파하는 사명을 품고 함께 같은 방향을 향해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들, 세상뿐만 아니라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며 관계를 맺게 됩니다. 우리의 신앙은 혼자서 만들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신 동역자들과 함께 하나님 안에서 서로가 서로의 버팀목이 되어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기도로 하나 되어 하나의 길을 향해 걸어가는 것이죠. 그리고 동역자들과 나의 관계를 이어주는 연결고리는 복음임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복음 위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 연약한 우리가 강건해지고 두려움이 담대함으로 변화되어 세상을 향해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그러했듯 나의 동역자들을 축복으로 세워주고 단순한 만남과 교제를 넘어 하나님의 자녀로서 함께 하나님 안에서 승리하는 관계가 되길 바랍니다. 그로 인해 하나님이 세우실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 나아가는 우리 새벽나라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이 보내주신 동역자들과 함께 나아가야 함을 알게 되었습니다. 복음의 능력과 기도로 연결된 동역자들을 기억하며 세상의 복음을 전달하며 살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